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아멘. 이 시간 주님이 보고 싶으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이 시간 주님이 보고 싶으신 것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여러분 그건요, 나의 어떠함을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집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나의 어떤 상태나 내가 어떻게 했느냐 하는 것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 어떻게 하셨는가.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의 구원이 결정된 줄 믿습니다. 인생을 살면서요, 눌리는 일들, 답답한 일들, 내 감정과 생각을 좌지우지하는 일들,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여기에 끌려다니기 쉬워요. 저도 그래요. 여기에 지배되기가 쉬워요. 그러나 하나님 뭘 원하세요? 하나님 백성이 오직 하나님께만 다스림 받기를 원하세요. 하박국 선지자가 암울한 시대적인 현실 앞에서 낙심합니다. 하나님을 믿었던 선지자도 낙담해요. 그러나 그의 심령에 어떻게 돌파가 일어난가? 하박국이 그러죠. 내가 부르짖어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고 강포가 가득하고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시행되지 못하고 무화과 잎이 다 떨어지고 포도 열매 없고 감람나무 소출 없고 먹을 것 없고 우리에는 외양간에는 소가 없고.
여러분, 이 없는 것 투성이인 현실 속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지막 고백이 뭐예요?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며 나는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아멘.
아멘. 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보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낙심했다가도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함을 마음에서 회복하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영적인 회복과 이 영적인 부흥을 경험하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계심의 증거예요. 우리가 무슨 큰 기적을 체험하고 대단한 걸 이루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상에서 예수님 한 분 때문에 예수님 생각하며 견디고 버티고 마음을 지켜내고 생각을 지키고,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하나님을 집중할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이렇게 또 고백을 해요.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대요. 결국 신앙생활의 관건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 거예요. 이걸 듣고 여기에 놀라고 여기에 집중하고 여기에 감동하고 여기에 마음이 움직여지고 이게 돼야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하나님은 살아서 반드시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당신의 영광 받으심을 잃어버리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우리 주한이를 택하셨을진데 반드시 주한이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그 일에 있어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아무리 주한이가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반드시 주한이를 만드시고 고치셔서 얘를 통해 반드시 나는 영광을 받을 거야. 이게 하나님의 의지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laughs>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눌리지 말고 끌려다니지 말고 오직 이 하나님을 집중하고 바라보고 붙들고 추구하고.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네. 여러분, 그래서 설교를 하는 것도 그렇고 설교를 듣는 것도 그렇고 이게 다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에 대해 듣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도 마찬가지죠. 사실 기도는 내 문제로 시작했다가 하나님의 답을 듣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내 관점으로, 내 말로 시작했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끝나는 게 기도예요.
내가 뭘 기도하든 무슨 내용으로 간구하든 여러분 어떻게든 시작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기도가 맞춰질 때는 오직 하나님의 마음으로 맞춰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는다는 건 말할 것도 없죠. 여러분, 저에게 누군가 설교가 뭡니까? 이렇게 묻는다면 단순하게 하나님을 말하는 거라고. 하나님을 말하는 거라고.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들을 때 그 내용이 뭐든 하나님이 오직 증거되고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 누구신지가 선포되어서 여러분 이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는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이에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을 하시는데 예수께서 그들에게, 제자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clears throat> 너희들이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럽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너희들 항상 기도하고 너희들이 절대로 낙심하지 않도록, 요런 비유를 예수님이 설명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내용 너무나 잘 알죠. 내용은 단순합니다. 어떤 도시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한 불의한 재판장이 있었어요. 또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었는데 이 재판장에게 아무리 가서 호소하고 이야기를 해도 억울함을 들어주지 않는 거예요. 그 당시 과부가 뭐 그리 중요하겠습니까? 그래서 무시합니다. 사실 사람을 무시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한 거죠. 그런데 그러다가 결국 이 재판장이 이 과부의 말을 듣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해서가 아니라 이 과부가 자꾸 와서 귀찮게 하니까 그 원한을 풀어주었다. 예수님이 이런 비유를 하신 거예요. 왜요? 귀찮아서. 자꾸 와서 괴롭게 하니까. 여러분, 예수님 뭘 말씀을 하시는 거겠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하물며 하나님이시겠느냐 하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도 와서 귀찮게 하는 이 여인의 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밤낮 부르짖는 그 택하신 자들의 청을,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오래 참으시겠느냐? 여러분, 이 비유는요, 하나님을 이 불의한 재판장에 비유하며 니들이 와서 자꾸 하나님께 부르짖고 귀찮게 하고 하나님이 안 들어주셔도 자꾸 자꾸 조르면 하나님도 귀찮아서 들어주셔 라는 말씀이 아니라, 여러분, 이 비유의 방점은 이 불의한 재판장도 이게 귀찮아서 이렇게 청을 듣는데 하물며 의로우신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이 그 택한 백성들의 간구와 기도를 왜 안 들으시겠느냐 하는 말씀으로 이거를 설득하시고 설명하시려고 이런 비유를 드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뭐예요? 한마디로 너희들 믿음을 가져. 믿음을 가져. 그 말씀인 거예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낙심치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반드시 세상을 심판하시고 세상의 모든 시시비비를 가리고 모든 것을 판단하실 하나님이 속히 오십니다. 할렐루야. 아멘이에요. 그러므로 이 하나님 앞에서 견디고 버티며 말씀을 붙들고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말의 반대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 낙심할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비유를 말씀하시며 너희들 괜찮으니 낙심하지 말라고, 기도를 멈추지 말라고, 하나님을 붙드는 일을 중단하지 말라고 예수님 비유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비유를 말씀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뭔가? 이 비유의 말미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무슨 말이죠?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시고 엎드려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외면치 않으시는데, 그렇게 하나님이 하실 때까지 세상에서 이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그 마음을 지키며 내 앞에 있는 자들이 있겠느냐. 여러분, 뭐예요? 이게 뭐예요? 예수님 그들을 보고 싶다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있겠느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뭔가? 오늘 이 시대에 이 믿음으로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무슨 우리가 많은 것들을 이루고 하나님께 많은 것들을 올려드리고 많은 어떤 결과와 열매들을 맺어서 하나님 보세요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정말 내 앞에 이 믿음을 가지고 너희들의 삶의 자리를 지켜가며 내 앞에 있을 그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는 그 말씀인 거죠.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뭔가? 이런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때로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이 발휘되어야만 하는 상황에 우리를 직면시키세요. 그러니까 이 말인즉 상식과 논리만 가지고는 답이 안 돼서 그런 상황 가운데 두셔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알게 하시고 전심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이 믿음이 아니면 죽을 것 같아서, 이 믿음이 아니면 정말 못 견딜 것 같아서 이 믿음이 발휘되어야만 살 수 있는 환경과 상황을 우리 앞에 두셔서 그걸 우리 앞에 직면하게 하셔서 이 믿음으로 그것들을 넘어가게 하시고 돌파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두고 이렇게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 왜 꼭 그래야만 하죠? 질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래야만 우리가 성숙해요. 그래야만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요. 여러분, 어떤 아이가 태어났는데 이 아이가 자라지 않는다면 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로 우리를 낳아주셨는데 그러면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이 자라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당연한 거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의 질문은 이런 거죠. 아, 목사님, 나도 좀 믿어보고 싶은데, 믿고 싶은데 도대체 이 믿음이라는 게 어떻게 생기죠? 어떻게 이 믿음이 강화되고 성숙해 가는가? 여러분, 믿음이 배우는 거라면 우리는 어떻게 믿음을 배울 수가 있는가? 성경을 보면요, 하루는 제자들이 이 사람들에 둘러싸여서 말다툼을 하는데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물으세요. 그랬더니 무리 중에 하나가 이렇게 대답을 해요. 선생님, 말 못하는 귀신 들린 내 아들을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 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그때 주님 말씀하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여러분, 이때요, 이 주님의 말을 듣고 이 귀신 들렸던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요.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우리가 이 구절에서 좀 주목해 볼 것은 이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요. 여러분, 예수님 어디 멀리 계셔서 예수님 안 들릴까봐 소리를 지른 걸까요? 성경의 정황상 예수님 지금 바로 앞에서 무리들을 놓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소리를 지르며 내가 믿나이다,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이 아버지가 왜 소리를 질렀을까요? 다른 게 아니죠.
간절하고 절박한 거예요. 다른 이유 없어요. 간절하고 절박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이 간절함과 믿음을 두고 다른 것이 아니라, 다른 기도의 제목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두고 이 간절함과 절박함이 있는가? 여러분, 꼭 소리를 질렀다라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만큼 지금 이 죽어가며 거품을 물고 쓰러진 아들을 놓고 정말 이 주님의 말씀 앞에 믿음이 없다라는 그 사실 때문에 이 간절함과 절박함으로 하나님을 향하는 우리의 태도와 자세가 있는가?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응답할 때까지 버티고 견디면서 믿음으로 끝까지 행하는 자가 있겠느냐? 이런 주님의 탄식 앞에 저와 여러분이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믿음 주세요. 믿음 주세요. 이 고백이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결국 믿음의 싸움이에요. 결국 믿음의 싸움이에요. 이 세상을 사는 건 결국 하나님이 누구시며 그분이 우리를 위해 무슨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 내가 어떻게 믿음으로 따를 것인가. 결국 이 싸움이에요. 뭐가 없어서, 뭐가 부족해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결국 이 믿음이 없어서 넘어지더라고요. 여러분, 나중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따로 묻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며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여러분, 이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죠? 처음에는 믿음이 없는 세대여 그랬다가 제자들이 이렇게 따로 물으시자 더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는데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가 없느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사건과 똑같은 사건이 마태복음에도 나와 있는데요. 마태복음에서 우리는 왜 못했습니까? 라는 이 질문을 했을 때 예수님 동일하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그러세요. 여러분, 같은 사건인데 예수님의 대답이 다르다라는 건요, 성경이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라 이런 거죠. 예수님이 이 기도와 믿음을 결부시켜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가 곧 믿음이요, 믿음이 곧 기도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가? 열심히 기도해야 믿음이 생기니까. 물론 틀린 대답은 아니지만 좀 부족한 설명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 내 믿음이 어떠한가 하는 주관적인 것보다요, 믿음의 대상이 객관적으로 누구냐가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작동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 믿음이 하나님을 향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여러분, 놀랍게도 믿고자 하는 나의 의지나 마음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객관적으로 내가 그분에 대해 얼마만큼 신뢰할 만큼 그분을 아는가 모르는가. 여러분, 이걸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당연한 거죠. 여러분, 어떤 인격에 대한 믿음과 신뢰는 죄송합니다만 내 의지와 결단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노력하면 되나요? 아니요. 믿음은요, 내가 믿는 그 믿음의 대상을 정확히 알아야 거기서부터 야, 이분이 정말 얼마나 믿을 만한가? 이분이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했지? 이분이 어떤 경륜과 어떤 섭리로 어떻게 역사하시고, 야, 성경을 보니 성경의 모든 인물들 가운데 이렇게 역사하셔서 이렇게 인도하셨구나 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객관적인 팩트, 사실들을 내가 얼마만큼 아느냐가 우리 속에 있는 믿음을 결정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믿음은요, 주관적인 의지와 결단에서 시작되지 않아요. 철저하게 그 믿음의 대상이 깨달아지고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그 객관적인 사실이 나에게 인지되는 것에서부터, 아, 주님이 이런 분이구나 라고 하는 것에서부터, 여러분 때문에 믿음의 관건, 이 믿음의 관건은 철저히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있어요. 믿음이 강화되고 깊어지고 여러분 믿음이 일어나는 것은 철저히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전부라고 말해요. 여러분, 여기서부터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요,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세요. 그리고 이 비유의 말미에 반드시 하나님이 그 원한을 갚아주시고 풀어주시는데, 그런데 그때까지 견디고 버티며 믿음을 가진 자들을 내가 볼 수 있겠니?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인즉 믿음이 뭐냐 그랬을 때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고 갚을 때까지 이 땅에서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자들이 있겠니? 심플합니다. 단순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바라보며 이 땅을 살아간다라는 게 뭔가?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며 정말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낙심하지 않을 자들을 예수님이 그 마지막 때에 보고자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하며 마음을 지키며 낙심하지 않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게 목회고 이게 사역이고 우리의 삶이고 우리의 모든 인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낙심의 반대가 뭐죠? 기대하는 거예요. 소망하는 거예요. 기뻐하는 거예요. 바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요, 주님이 누구신지 알기에 기대하는 것입니다. 믿음은요, 나는 부족하고 연약해도 내 삶과 인생과 가정과 나의 일터에 이 모든 것을 주님이 통치하고 다스리시기에, 하나님 선하시기에 나의 느낌과 상관없이 나의 판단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기도하며 낙심치 않는 것. 상황과 나의 모든 환경을 뚫고 정말 여호와 하나님의 샬롬이 위로부터 그대로 내 마음에 임하여 나를 주장하고 나를 다스리는 것. 상식과 논리로 이해되지 않지만 마음에서부터 믿음이 올라오고 하나님이 믿어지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요, 기도하고 주님을 구하는 자에게 반드시 이 마음으로 역사하셔서 돌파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 이걸 경험하고 또 경험하고 또 경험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그런 믿음 있는 자들을 정말 볼 수 있겠느냐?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이 이 믿음을 보고 싶어서 이 땅 가운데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을 보고 싶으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데요. 보세요. 우리가 기대했던 것과는 다른 모습으로 찾아와서 우리로 하여금 이 믿음이 아니면, 이 기도가 아니면 견딜 수 없고 버틸 수 없는 상황들을 우리에게 마주하게 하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그때 우리 하나님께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이 믿음을 보여드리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참새 두 마리가 하나 쌀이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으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이 하나님의 마음 앞에 두려움이 아니요 믿음으로 반응하며 기도하고 낙심하지 아니하며 끝까지 주님 나라 가는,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